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판매량이 많고 구매 만족도가 높은 65인치 TV 제품 3가지 모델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제품 선정은 중소업체와 국외업체는 제외하고 4K 이상 화면과 판매량이 많고 리뷰가 좋은 국내 제품으로 LG 대표 프리미엄 TV 제품 QNED, 삼성 대표 프리미엄 TV 제품 QLED 그리고 미니 LED 대표 제품 삼성 Neo QLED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을 선정하였습니다. 현재 역대급 할인으로 가격 조건 역시 좋아서 지금이 더없이 좋은 구매 찬스입니다. 제가 TV를 추천드릴 때는 가급적 75인치 이상 제품을 추천드리지만 예산과 시청 환경이 협소하다면 65인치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65인치 TV 제품은 오늘 소개드리는 세 가지 제품 중에 각자 취향과 예산에 맞는 제품 한 가지를 고르시면 후회 없는 현명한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소개할 제품은 최신형 LG전자 4K QNED TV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알파7 AI 프로세서 Zen8을 탑재하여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다양한 스마트 기능을 제공하며 4K upscaling은 물론 나노 기반 기술을 활용해 색 재현력을 높이고 화질을 크게 향상시켜 더 넓은 색 영역과 높은 밝기를 제공하므로 대형 화면에서도 고화질의 이상적인 시청 환경을 선사합니다. QNED는 정교한 색상을 구현해 독보적인 화질을 경험할 수 있어 영화 시청을 자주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의 가격은 스탠드형 기준 정가 210만원에서 47% 즉시 할인 적용하여 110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링크 클릭하셔서 할인 정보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소개드릴 제품은 2025년 최신형 삼성전자 4K QLED TV QF6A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삼성의 최신형 AI 프로세서 타이젠OS를 탑재한 신제품으로 4K upscaling은 물론 양자점이라고도 불리는 quantum dot 기술을 활용하여 10억 개가 넘는 선명하고 정밀한 색상을 선보이며 넓은 색 영역과 높은 밝기를 제공하므로 선명하고 정밀한 화질을 선사합니다. 삼성 QLED는 선호도가 가장 좋은 제품으로 리뷰 만점 누적 판매량 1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국민TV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격은 현재 스탠드형 기준 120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LED TV보다 한층 더 풍부한 색감을 자랑하며 가격과 화질 모두를 고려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제품은 2025년 새롭게 출시한 삼성전자 4K Neo QLED TV QNF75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삼성의 최신형 AI 프로세서 타이젠OS를 탑재하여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다양한 스마트 기능을 제공하며 4K upscaling은 물론 QLED의 핵심 기술인 quantum dot 기술과 미니 LED 백라이트 디스플레이 기술을 동시에 적용하여 대형 화면에서도 초고화질의 OLED급 영상을 선사합니다. 20개의 AI neural network를 기반한 upscaling 기술은 OTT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좋아하는 게임을 플레이할 때, 스포츠를 시청할 때 화질과 사운드를 4K 환경으로 최적화하여 뛰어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현재 이 제품의 가격이 스탠드형 기준 정가 239만원에서 즉시 할인 적용하여 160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또렷한 화질의 영화 감상을 원하시거나 게임을 자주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2025년 최신형 65인치 TV 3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65인치 TV 제품은 이 중에서 고르시면 시간 절약 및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신제품 소개는 물론이고 적당한 할인이 아닌 구매하기 적합한 역대급 가격 할인 정보만 지속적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초반 왼쪽 상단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 협찬을 받은 것이 아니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했을 때 소정의 수수료를 제공받는 것으로 제품은 제가 엄선한 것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에 자주 찾아와 주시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